짜장짬뽕TV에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회원 등급은 짜장짬뽕 회원 등급, VIP 회원 등급, VVIP 회원 등급으로 3개로 나눠지고 있고요. 당첨 조합 번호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짜장짬뽕TV 유튜브에서 가입을 누르셔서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등급별로 좀 더 나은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짜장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1110회차 번호대 전멸 가로 패턴, 세로 패턴 짧고 굵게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주차 단번대에서는 10번 한수, 10번대에서는 12, 13, 19번, 20번대 전멸, 30번대 33, 40번, 40번대 전멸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현재 단번대에서는 7주 동안 이렇게 출연이 되고 있고요. 10번대에서는 3주간 출연, 20번대 전멸, 30번대 3주 동안 출연, 40번대 3주 출연, 그리고 1주 전멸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예상구간, 전멸 예상 구간에서는 이번에 단번대에서 7주간, 지난주차도 마찬가지죠. 지난주차에서도 6주 때 이때 전멸을 예상했었는데 20번대와 40번대가 전멸이 되었었고요. 이번에는 이렇게 또 단번대 한 번 더 전멸 예상으로 이렇게 7주 동안 출연 중인 단번대에서 전멸 예상 구간으로 이렇게 한번 잡아보고 있습니다. 단번대는 여기서 아직까지도 66회로 지금까지 출연 횟수죠. 66회로 가장 많이 전멸이 되었고요. 전멸 횟수가 가장 적게는 10번대가 43회로 가장 적게 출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번호대 전멸에서는 단번대 전멸 예상, 가로 패턴을 한번 보시면 지난주차 1라인, 4라인, 7라인 요 3개 라인에서 전멸이 되었고요. 2라인 한 주 출연, 3라인 2주 출연, 5라인 한 주 출연, 6라인이 9주간 출연이 이렇게 진행 중입니다. 현재 1라인과 6라인, 1라인은 지금 현재 단번대 구간이죠. 1라인과 그리고 6라인, 6라인이 이쪽에 30번대와 40번대 구간, 요 두 라인 구간을 전멸 예상으로 이렇게 한번 잡아보고 있습니다. 6라인은 현재 9주 동안 출연 중이기 때문에 충분히 전멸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고요. 1라인 같은 경우에는 현재 단번대를 전멸 예상으로 잡아가고 있기 때문에 요 구간도 전멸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라인이 현재 96회로 전멸 횟수가 96회고요. 6라인이 83회로 요 구간은 그래도 다른 라인보다는 가장 적게 출연이 전멸 횟수가 가장 적게 되었던 구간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세로 패턴만 보시면 지난주차 1라인, 2라인, 4라인, 7라인, 1, 2, 4, 7라인이 전멸되었고요. 3라인 한 주 출연, 5라인 3주간 출연, 6라인 한 주 출연, 이렇게 현재 전멸 예상 구간은 5라인과 6라인 두 라인을 이렇게 전멸 예상 구간으로 잡아보고 있습니다. 5라인 같은 경우에는 107회 전멸 횟수가, 6라인이 92회로 이렇게 전멸 횟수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가장 적게는 3라인이었습니다. 81회. 이렇게 해서 한번 잘 참고를 해보시고요. 세로 패턴에서 5번, 6번 라인, 가로 패턴에서 1번, 6번 라인, 번호대 전멸에서 단번대 전멸 구간, 전멸 예상 구간 이렇게 한번 잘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